저희 처제네 집 수영장 진행 상태가 궁금하셨을 텐데 이제야 영상을 올린다. 일이 바쁘다 보니 마음 먹은 대로 영상 올리기가 쉽지가 않다. 아, 이 꼬맹이는 자꾸 뭘 보여준다고 한다. 그런 군말 말고 따라가서 봐야 한다. 수영장 디자인에 필요한 돌들을 확인해 본다. 옆집에 있는 보더콜리가 새끼를 낳았다고 해서 잠시 강아지 구경하러 왔다. 아, 내 집만 있다면 보더콜리 정말 키우고 싶은데 얘네들 데리고 가고 싶다. 다시 수영장 디자인을 확인한다. 내 직업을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수영장 디자인은 내 메인 직업이 아니다. 근데 나도 내가 가끔 뭐하는 사람인지 생각해본다. 그냥 살면서 내가 해보고 싶은 건 다 해보고 싶다. 난 나쁜 남자다. 난 홈디포시 너무 좋다. 여기서 살 수도 있을 것 같다. 난 이래봬도 수영장 디자이너인데 처제가 삽질하라고 하면 해야 한다. 알래스카에서 비행기 타고 킹크랩이 도착했다. 다리 하나 먹었는데 배불렀다. 먹고 열심히 일하라는 처제의 따뜻한 마음이 진심 느껴졌다. 수영장 디자인은 태어나서 처음 해보는 거다. 수영장 공사가 끝나도 처제가 날 계속 좋아했으면 좋겠다. 아, 잘 만들어야 하는데. 여기 오리건주를 떠나기 전에 큰 것들은 다 끝내놓고 가야 한다. 수영장 공사가 시작된 지 벌써 한 네 달 된 것 같다. 오늘부터 아주 중요한 공사들이 남아있다. 비가 안 와야 할 텐데. 오리건주는 비가 겨울에 너무 많이 오기 때문에 오늘같이 비 안 오는 날 빨리빨리 일을 해야 한다. 날씨가 좋다. 다행이다. 오늘은 수영장 시멘트를 까는 분과 중요한 미팅이 있다. 여기 내가 있다. 좀 멋져 보이지 않나? 크크. 콘크리트 깔기 전 밑작업을 확인한다. 갑자기 옆에서 영상을 찍길래 급하게 설정을 한다. 개인적으로 이런 샷 맘에 든다. 수영장 주위에 필요한 흙이 도착했다. 드디어 콘크리트 공사도 시작됐다.
콘크리트로 계단도 이쁘게 만들어졌다. 구경만 하는 것도 재밌다. 거의 이십 년 이상의 경력을 가지고 있는 이 할아버지. 정교하게 일을 너무 잘하신다. 콘크리트 공사도 끝이 나고 이젠 수영장 곳곳에 디테일 작업들이 남았다. 여긴 내가 많이 신경 썼던 곳 중 하나이다. 제일 먼저 콘크리트 작업이 끝나기도 했다. 꼭 수영만 할 수 있는 수영장이 아닌 눈으로 봐도 만족스러운 그런 디자인을 하고 싶다. 아, 너무 재미있다.
Like a time, hey, look.
이뻐져라, 이뻐져라.
From the window to the wall, we getting lit up in it bit, bouncing. We does it big up in it bit, bouncing. Stacks and hen up in it bit, bouncing. We getting lit up in it bit.
이렇게 수영장 만드는 사이 크리스마스가 다가왔다. 이렇게 여기 오래 있을지 몰랐는데 조카들과 게임을 한다. 상품은 도너츠. 다들 목숨 걸었다. 오늘은 페인팅하는 날. 비가 오면 안 되는데 또 비가 온다. 그래서 비닐로 덮어버렸다. 비밀하니 궁금하지 않은가? 구경 가보자.
야, 색깔 너무 이쁘다, 이거. 물 들어오면 진짜 이쁘겠다.
점점 수영장 다워진다. 완성된 수영장.